고추 농사를 지을 때 제가 활용하고 있는 늦고추 붉게 만드는 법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칠, 팔월 달에는 고추 착색이 잘 되는 편이지만 그 이후에 구월, 시월에는 고추 착색이 잘 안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 염화가리 비료나 황산가리 비료를 녹여서 엽면 시비를 해주시면 큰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저는 황산가리 비료를 주로 사용하고 있고요. 가리 성분은 고추 착색에 있어서 결정적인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용을 해주시면 큰 효과를 볼 수가 있고, 사용할 때에는 오백 대 일의 희석 비율을 맞추어서 살포를 해주시면 됩니다. 황산가리 비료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알갱이로 되어 있고요. 물에 잘 녹는 수용성 비료가 아니기 때문에 녹이는데 다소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지만 살포하기 며칠 전에 미리 물에 넣어주시면 쉽게 녹일 수가 있어요. 사용하실 때에는 희석 비율을 꼭 맞추어 주셔야 되는데요. 오백 대 일로 희석해 주시는 것이 일반적이고 약간 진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삼백 대 일까지도 가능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황산가리가 물에 잘 녹지 않기 때문에 살포해 주기 이, 삼 일 전에 미리 물에 넣어서 교반기로 손쉽게 녹여서 살포를 해주고 있어요. 황산가리나 염화가리를 녹여서 엽면 시비를 해주실 때에는 삼 일 정도의 간격을 정해서 꾸준히 살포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농도를 너무 진하게 해주시면 잎이 간혹 탈 수가 있기 때문에 희석 비율을 꼭 맞추어 주시는 것이 중요해요. 살포해 줄 때에는 살포액이 줄줄 흘러내릴 정도로 충분하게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서리가 내릴 때까지 꾸준하게 살포를 해주시면 남들보다 더 많이 늦고추를 수확할 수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는 이슬이 있어서 살포하는데 조금 불편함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침 시간은 피하고 있고요. 오후 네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살포를 해주고 있어요. 고추나무에 풋고추가 많이 열려 있으면 고추를 착색시켜서 수확하는 고추 수확량도 무시 못하기 때문에 늦고추 수확에 신경을 조금만 더 많이 쓰시면 기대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을 겁니다. 고추 착색을 위해서 염화가리나 황산가리를 녹여서 엽면 시비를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비료를 녹여서 사용하시는 것이 귀찮으신 분들은 일반 농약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착색 영양제를 사용해서 살포해 주시면 되는데요. 고추 착색제는 농약사뿐 아니라 온라인상에서도 쉽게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대유 제품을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가격적인 부분도 부담스럽지가 않고 효과도 뛰어나면서 온라인 상에서도 쉽게 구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대유 제품을 주로 선택해서 살포해주고 있습니다. 고추 착색제는 가격대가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대유 제품과 같은 경우에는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면 구매할 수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양귀비와 같은 제품은 삼만 원 정도의 가격으로 살 수가 있는데 제품은 본인 기호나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해서 자유롭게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고추 착색제에는 수용성 인산 가리를 비롯해서 고토, 붕소, 아연 등 다양한 미량 요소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특히 안토시아닌 분비 촉진 천연 물질들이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꾸준히 살포를 해주시면 분명히 고추 착색에 있어서 큰 효과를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고추 착색제는 구월달, 시월달 끝물 고추 착색에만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칠월달 품질 좋은 고추를 수확할 때에도 꾸준히 살포를 해주시면 남들보다 더 많이 고추 수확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가성비적인 측면에서는 염화가리나 황산가리 비료를 녹여서 살포를 해주시는 것이 더 좋고, 가성비보다는 보다 확실하고 간편한 방법으로 고추 착색 효과를 기대하고 싶은 분들은 농약사나 온라인상에서 손쉽게 고추 착색제를 구매해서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이제 일 년 고추 농사도 마무리가 되어 가는 시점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이 끝물 고추까지 제대로 수확하길 원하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특히 고추 농사를 처음 시도하시는 초보 농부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고추 착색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줄이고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